네, 우리 말씀 제목 같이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laughs> 잘 지냈나요? 네. 여러분 인스타를 보아하니 이번 주에 이제 몇몇 학교들이 소풍을 갔다 왔던 것 같아요. 소풍 간 사람들. 어, 중앙, 중앙 애들이었고. 소풍 가 다녀오셨어요, 재민쌤? 아, 회사에서. <laughs> 아, 이렇게 소풍도 다녀오고 너무 부럽더라고요. 지겨운 이제 그 학교를 벗어나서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올 수 있다라는 이 학창 시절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이 참 부러웠습니다. 저도 이제 여러분과 같은 나이대에 이제 학교에서 소풍을 갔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랐는데요. 이게 소풍 가는 날 여러분들도 이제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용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죠? 빨리 좀 앉아줘. 어, 너무 너무 서성인다, 야. 네, 이렇게 용돈 받고 가잖아요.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이렇게 사 먹으라고. 그때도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 용돈을 받아가지고 많지 않은 돈이었지만 친구들하고 소소하게 간식을 사 먹었던 이렇게 기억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아쉬운 점이 있죠, 여러분. 더 먹고 싶은데, 뭔가를 내가 더 갖고 싶은데, 근데 그러기에는 한정적인 이 용돈에 좀 늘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저는 비교적 어린 나이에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알바 아직 안 해봤죠? 그쵸? 저도 이제 한 중학교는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첫 알바를 시작해봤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 시작한 알바가요, 이제 성인이 되어서까지 뭐 이제 쉬지 않게 계속 해왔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릴 때는 돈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제가 첫 번째로 했던 알바가 뭐였냐면요, 고깃집이었어요. 고깃집이었는데 보통, 보통 고깃집에서 여자들한테 불판을 닦으라고 하지 않는데 저 불판을 닦아봤어요. 근데 이게 그게 조금 더 시급이 셌거든요. 그때는 이제 뭐 그게 힘든 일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조금 더 시급을 많이 주는 일이니까 이제 마다하지 않고 했죠. 근데 이제 조금씩 한 살 한 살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요, 막 그렇게 청소년 시기 때나 이제 스무 살 초쯤에는 뭐 예전 막 팔팔했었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몸이 뭔가 예전만큼 팔팔하지도 않고 뭔가 내 정신력도 이렇게 팔팔하지 않다라는 걸 느꼈죠. 그래서 아무리 돈을 이렇게 빨리 벌 수 있다고 해도 제가 힘든 일은 좀 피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약 일 년 전쯤에 이제 쿠팡 일을 해봤어요. 그게 하루에 시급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일당치를 주니까 어, 이거 괜찮다. 어, 이거 하고 한 십만 원 받으면 괜찮네 하고 이제 쿠팡 일을 한번 도전해봤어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뭐 쿠팡 써요? 로켓 배송 이런 거 해봤죠? 너무 편리하고 아주 좋은 시스템이죠. 근데 그 <laughs> 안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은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걸 제가 처음 겪어봤는데 한 이틀 해보고 그만뒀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러다가는 병원비가 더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그 일도 그만뒀어요. 이렇듯 인간은 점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러분들도 뭔가 이제 일 년 일 년에 그 몸 상태들이 점점점 달라질 거예요. 막 팔팔하고 밤새도 피곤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밤을 샐 수 없는 몸의 지경이 이르게 돼요. 그러니까 인간은 점점 나이가 들면은 몸이 쇠약해져 가죠. 그건 누구나, 여기 있는 사람 누구나 다 똑같은 일이죠. 그런데 이게 육체적인 뿐만 아니라 마음도 이제 쇠약해져 간다라는 거죠. 한번 첫 번째 피피티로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연세가 많아질수록 되도록 어려운 것보다는 이제 쉬운 것, 대개는 편한 것을 추구하게 되는데, 그래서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젊었을 때 노년을 준비해야 된다. 노년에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없으니 몸이 조금이라도 팔팔할 때, 젊었을 때 돈을 벌어도 그 나중에 노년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듯 모두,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은요, 이 노년의 때에 누가 힘든 일을 하고 싶겠어요? 쉬고 싶은 것이 사람의 심리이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 않아요? 여러분이 막 팔십 살, 구십 살 됐는데 여러분 막 쿠팡 뛸 수 있어요? 불가능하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갈렙이라는 할아버지가 있어요. 근데 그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예상을 완전히 벗어나는 결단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먼저 우리는 갈렙이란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갈렙. 뭔가 이야기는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갈렙. 갈렙은요, 여호수아와 함께 가데스 바네아의 땅에 도착했을 때 모세의 명령을 받고요, 처음, 처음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그 열두 명의 멤버 중 한 명이었어요. 가나안 땅을 처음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 다음에 열 명의 정탐꾼들이 더 있었겠죠. 이렇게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이 참 아름답고 좋은 땅이라는 것을 인정을 했어요. 그 땅에는 풍요롭고요, 아주 과일도 큼지막하게 나고 비옥한 땅이었기 때문이죠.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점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 땅에는요, 거인이었던 아낙 자손이 있었어요.
이게 우리와 같은 몸의 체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거인족이었던 아낙 자손들이 그 땅에 있었던 거죠. 정탐꾼들이 생각하기에는요, 이 아낙 자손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아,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결코 이 전쟁에서는 승리할 수 없겠다라는 스스로의 판단을 내어버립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만 제외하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요, 우리 가나안에 올라가지 말자, 우리 가나안에 못 올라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의 생각 속에는요, 아무리 위대한 하나님일지라도 그 거대한 거인족이었던 아낙 자손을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싸움이구나 라고 깨달았던 거죠. 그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아낙 자손이 눈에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보다 더 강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요, 그냥 애초에 전쟁을 하지 말자, 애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말자라고 그렇게 포기 선언을 하고 맙니다. 결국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크게 동요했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잘 알고 계속해서 배워왔던 것처럼요, 무려 사십 년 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요, 광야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불순종의 결과가 결국 광야에서 그곳에서 훈련받게 하신 하나님의 뜻에 있었던 거죠. 근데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분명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말자라고 했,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던 유일한 정탐꾼들이었어요. 그들만이 하나님을 믿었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갈렙과 여호수아만을 선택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인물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갈렙에게 이렇게 약속하세요. 갈렙아, 네가 보았던, 네가 정탐하여서 보았던 그 가나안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거야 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로 긴 세월이 지나갑니다. 무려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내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결과를 뭘로 알려주시냐면요, 너희는 광야에서 죽어야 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일 세대들은요 죽어요. 모두 죽어요. 모세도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의 다음으로 누가 지도자가 되었다라고 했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지난주에 어떤 성을 점령하는 이야기를 들었나요? 어디였죠?
일곱 바퀴 돌잖아요. 어디였어요? 기억 안 나요? <laughs> 여리고성. 이 여리고성을 시작을 중점 삼아 약 오 년 동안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를 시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시작한 지 한 오 년쯤 되었을 때요, 이제 갈렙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 갈렙이요, 처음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하러 갔을 때, 가나안 땅에 정탐을 하러 갔을 때 그의 나이가 사십 세였어요. 사십 살. 자, 그리고 나서 광야에서 사십 년이 지나가요. 그 다음에 광야 생활 끝나고 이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 가나안 땅을 점령하죠. 그것이 오 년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갈렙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팔십오 세. 할아버지의 나이가 되었어요. 어느덧. 하나님은요, 사십오 년 전에 갈렙에게 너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너가 보고 정탐했던 그 가나안 땅 내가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잖아요. 갈렙이 정탐했던 지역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긴 세월 동안, 무려 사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위해서요, 갈렙을 죽지 않게 살려주셨어요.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나머지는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긴 세월 동안 갈렙을 살려두신 이유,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시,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기 위하여서 갈렙을 죽지 않게 보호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말 때가 되었어요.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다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당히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땅을 분배해달라. 그렇게 요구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갈렙이 땅을 달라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과 같은 시절에 땅을 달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땅을 갖고 싶나요? 우리 한국 바닥에서, 이 대한민국 안에서 어느 땅 갖고 싶어요? 기왕이면은 돈값 되는 서울이면 좋겠죠. 뭔가 이제 중심지가 되고 가장 비싼 땅 받고 싶잖아요. 근데 갈렙이 땅을 달라고 했던 이 땅은 좀 달라요. 그가 노년의 나이가 되었어요. 팔십오 세 할아버지예요. 그 나이가 되었으니까 이제 먹고 살기 편한 것, 이제 내가 아무런 뭘 하지 않아도 괜찮은 땅, 이것을 원했던 게 아니라는 거죠. 갈렙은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면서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서 계속해서 기다렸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노년에 받아야 할 땅이라면요, 정복하기 쉬운 땅, 아니면 이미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다 정복된 땅, 이 땅을 요구하지 않았을까요?
왜냐면 이제 전쟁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 땅 안에서는. 그러나 갈렙은요, 자신의 평안을 위해 정복하기 쉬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맨 처음 약속하신 그 땅을 받기를 원했어요. 근데 그 땅이 헤브론이거든요. 헤브론. 근데 우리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잖아요. 근데 다시 돌아와서 했던 이야기가 뭐야? 땅은 좋고 비옥하고 과일도 많고 너무 좋아. 그런데 문제거리가 뭐야? 그 안에 누가 있어요? 거인인 아낙 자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 시점으로 돌아와서 갈렙이 분배 받으려고 하는 그 헤브론 땅 안에 누가 있을까? 바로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어요. 여전히 지배받지 못했어요, 그 땅은. 바로 옛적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포기하게 만들었던 그 자손이었던 아낙 자손이 있었던 거죠. 근데 갈렙이 그 땅을 달래요. 그 노년의 나이에 전쟁을 하겠다라는 거죠. 갈렙의 마음에는요, 옛날이나 사십오 년 전 그때나 지금이나 아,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아낙 자손들 아무리 거인족이라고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어요. 그 믿음이 무려 사십오 년 동안 쭉 이어졌던 거예요. 갈렙의 마음속에는 옛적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굳건한 믿음대로요, 갈렙은요, 헤브론 땅에 받아요. 헤브론 땅 받아요. 그래서 그 땅에 올라가서요, 그렇게 무서워했던 아낙 자손을요, 결국 물리칩니다. 그 후 그 땅에는요, 갈렙 이후의 자손들은요, 전쟁이 멈춘 그 땅에서 평안함의 시대를 누릴 수 있게 되었죠. 갈렙은, 이 갈렙 할아버지는요, 언제나 막막한 상황보다 두려워 보이는 저 거인족의 사람들보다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였고요, 하나님만 함께 주신다면 나의 육체적인 약함이 결코 무슨 일에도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아무리 할아버지고 내가 아무리 힘이 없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 라고 믿었던 사람이에요. 갈렙도 사람인데 어떻게 그 나보다 한 두 배는 더 커 보이는 그 아낙 자손들을, 한 사람도 아니라 그 자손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오직 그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요, 갈렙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아낙 자손을 이기신다라는 그 믿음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들 두려워 분배받기 싫어했던 헤브론 땅을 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거죠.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우리 함께 정리하면서요, 우리는 신앙의 생활을 나이가 들었으니까 이제는 내가 어딘가 좀 몸이 불편하고 부족하고 육체가 쇠하였다고 해서요, 믿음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상황에, 우리의 처지에 굴복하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갈렙의 순종과 열정 앞에 아낙 자손들 또한 무찌른 것처럼요, 우리도 한결같이요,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도전에는 결코 불가능이 없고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공부의 어려움 앞에서, 관계의 문제 앞에서, 학업의 문제 앞에서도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평안함이라고 하면요, 물질적인 돈이나 그런 명예나 좋은 직장과 직업이나 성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채워줄 수 있음을 같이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문제 앞에, 우리의 두려워 보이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함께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고 결단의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